네, FIVE FACTORY. 자, 10월 6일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뭐 얘기 안 해도 다들 아시리라 생각이 되는데 최악으로 지금 치닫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장 마감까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등 없이 끝까지 하락 마감이 됐습니다. 그 뜻은 내일 오전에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9월, 10월 정말 어려운 시장이 계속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뭐 특별히 이렇다 할 반등 없이 그냥 그대로 시장이 이렇게 지금 하락 추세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는 건 뭐 당연하고요. 근데 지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일단 지수상으로도 과매도 구간에 좀 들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지지라인이 깨지기는 했지만 10월 시작하고 나서 굉장히 큰 폭으로 지금 하락이 연일 지금 폭락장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도 지금 상당히 많이 빠졌고, 특히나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무려 3.46%, 네, 지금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 마감이 되면서 지금 여전히 지금 보시는 대로 과매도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뭐 손절을 늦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상황에서 손절을 하는 것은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좀 미리 손절이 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지금은 보유 관점, 그리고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혹시나 내일 오전에 이 구간에서 오전에 한 번 더 추가적인 하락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오히려 저점 매수 공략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요, 뭐 밝혀진 이슈, 그러니까 뭐 미국 쪽 디폴트 관련한 이슈라던가, 아니면은 뭐 중국의 석탄 관련한 이슈, 뭐 이런 추가적 그런 이슈 외에 추가적인 이슈가 나오는 것은 아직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지금 보시는 대로 손절 물량, 그리고 이제 반대매매 물량들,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환율 상승으로 인한 외국인의 매도세까지 포함이 되면서 시장이 좀 패닉에 빠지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는 손절에 동참하시는 것보다는요, 오히려 뭐 여유가 없으신다면 그냥 그대로 버텨보던가, 아니면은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저점 매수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뭐 많은 종목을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지금 일단은 세 종목 정도 내일 좀 봐야 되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첫 번째는 에스앤에스텍인데 지금 에스앤에스텍 국내 최초 투과율 90% EUV를 개발했다라는 소식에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반도체 관련주도 다 빠졌는데 에스앤에스텍 혼자 뉴스를 가지고 반등이 나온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전고점까지 단기간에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이 터졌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 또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 이노뎁이라는 종목인데 오늘 시장 큰 폭의 하락에도 굉장히 좋은 탄탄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내일 오전 또 공략 포인트 좀 잡아갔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켐트로스도 오늘 굉장히 뭐 탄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도 뭐 좋은 자리 준다고 하면 좀 충분히 공략 포인트를 잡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뭐 KG 이니시스 같은 종목으로 여러분들 또 수익을 챙겨 드렸는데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죠. 어려운 시장인 만큼 여러분들 더욱더 또 종목 선택과 무엇보다도 대응이 제일 중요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 FIVE FACTORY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 또 수익 또 어려운 장이지만 또 수익 챙겨 가시고, 또 중요한 것은 이런 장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 또 마인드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시장이 반등할 때 결과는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보신다고 하면은 항상 우리와 저기 항상 함께 하시면서 더 좋은 수익으로 또 FIVE FACTORY와 함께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또 어려운 시장 수고들 많으셨고요. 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